안녕하세요. 결국 코감기가 왔는데요. 지금 이제 오랜만에 전주역 화실에서 10호짜리 한 8개 정도 하고 있어요. 이게 5개가 내년 봄에, 그러니까 4개가 내년 봄에 미국으로 가야 되고, 하나는 언제 오실지 모르겠고, 3, 4월에 미국에서 들어와서 그림을 가져가겠다고 했거든요. 한 분이. 그래서 한국에 있는 그림 구매자들 그림은 조금 연기를 하더라도 별 문제가 없는데, 미국에서 비행기 값 내가면서 <laughs> 오신 분한테 그림을 연장할 수는 없으니까. 지금 제가 약속한 시간보다 그림이 늦어졌을 때, 예를 들어서 그림 한 5개, 6개 사신 분은 하나 더 주겠다 이게 되는데, 그림 하나 사신 분한테 하나 더 주겠다가 안 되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너무 제 어떤 시간적인 부담이. 그래서 지금 생각해낸 게 뭐냐면, 사이즈 up을 해주거나, 그러니까는 20호를 30호로 up을 해주고, 또는 30호는 50호로 이렇게 up을 해준다거나, 50호 이상 사신 분들은 10호나 8호 습작을 하나 더 딘다거나, 그 정도. 그러니까 좀 드로잉이죠. 드로잉은 금방 끝나지만 아크릴로 그리는 거는 오래 걸리니까, 그런 식으로 해서 일종의 지연이자 방식으로 지불을 해드리면 되겠다 싶어요. 물론 이제 빨리 받고 싶어 하시는 분은 그분부터 해드릴 거예요. 근데 이제 뒤로 갈수록 좀 좋은 점은 있어요. 그러니까 그림을 늦게 받을수록 캔버스하고 물감이 갈수록 좋아져요. 그 재료 자체가. 왜냐면 제가 이제 재료비가 점점 풍부해지고 있기 때문에 재료를 살 때도 캔버스 공장을 또 옮겼잖아요. 더 좋은 데로. 전주에서 저기 마산 쪽으로 옮겼는데, 아예 옮기려고요. 그러니까 잘 만드는 대로. 그랬더니 나중에 온 거 보니까 캔버스 옆면 두께도 다르더라고요. 같은 20호, 30호라도 옆에 두께가 달라요. 마산에서 만든 게 더 약간 1cm 더 두껍고. 지금 그런 게 있어요. 뒤로 갈수록 제 내공도, 화가로서의 내공도 좋아지겠지만, 그림 사이즈도 올라갈 거고. 근데 지금은 예를 들어서 20호에서 30호 올라가면 100만 원이 올라가는 거지만, 그게 불과 3년 후만 돼도 1000만 원 돈이 돼버리거든요. 제가 3년 후에 그림값 10배 올릴 거라 그랬잖아요. 그대로 올릴 겁니다. 왜냐면 10배 올려도 아무튼 10배가 돼도 여전히 전문 컬렉터에게는 싼 가격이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중국으로 나갈 때는 호당 한 최소가 50에서 호당 100 정도로 맞춰서 아마 중국으로 나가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는 이 지금 뭐 제가 사이즈 up을 해주는 게 그렇게 작은 게 아닙니다. 굉장히 나중에 커지고 또 제가 나중에 담보대출까지 해줄 거기 때문에 그림을 제가 맡아서 그 크기나 크기의 질적인 그림의 품질은 뭐 한 20% 정도 차이가 날 거고, 기본적으로 크기에 의해서 이제 그림 대출되는 금액이 달라지겠죠. 오늘 좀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림을 그리면서 최소한 한국 정도에서는 대한민국의 모든 분들이 내 처자식만큼은 살았으면 좋겠다. 지금 이제 뭐 제가 자기들은 주공에서는 17평이라고 하는데 제가 봤을 땐 12평밖에 안 되는데 한 12평 정도 되는 임대아파트에 살거든요. 제가. 근데 그곳은 글쎄 당분간 한 몇 년간은 제가 집을 옮길 생각이 없어요. 저는 그 임대아파트에서 그렇게 처자식이 살고 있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만족하고, 저도 거기 가면 정말 <laughs> 누울 자리 하나밖에 없는데, 그만큼 좀 어려서부터 제가 다짐해오던 것이었고, 그래서 저는 좀 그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제 친구가 이제 목사님 아들인데, <laughs> 또 이제 <laughs> 기독교 얘기 나오면 이거 큰일 나는데, 아무튼 모든 목사님이 그런 건 아니고, 우리가 이제 기독교에서 이렇게 <clears throat> 자식한테 교회 세습하는 문제가 있었잖아요. 그런데 제가 그 친구가 유럽에 독일에 유학을 갈 때 정말 부러웠거든요. 왜냐면은 교회 신도들이 내는 헌금에서 목사님 자녀들이 장학금이 지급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장로교 쪽이었나? 그랬던 것 같은데, 아무튼 그런 제도가 있어요. 그래서 아주 오래전에 이제 제가 어떤 통계에서 들은 얘기가, 교회에서 헌금된 돈이 93%가 그 교회 안에서 소비가 되고 7%가 사회로 <laughs> 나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적다. 사람들이 이 하나님의 곳간에 뭐 양식을 쌓아둔다 이런 얘기가 이제 성경에 나오는데, 조금 반대가 돼야 되지 않나? <laughs> 그러니까 교회 내에서 한 7% 10%가 쓰이고 한 90%에서 93%가 사회로 나가야 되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을 했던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 신도들이 내는 그 헌금으로 목사 자녀가 뭐 유학을 가고 학비가 제공되고 하는 게 되게 안 좋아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laughs> 제가 성직자는 아니지만은 이제 제 그림 자체를 어떤 기프트로 보고 그림 그리는 성직자 뭐 이런 식으로 저 <clears throat> 자신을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제 그림 판 돈이 그렇게 이렇게 뭐 좀 제 가족한테 특별하게 더 많이 쓰여지는 거 이런 것이 똑같은 잣대로 제가 그 친구가 장학금 받고 유학을 갔을 때 제가 느꼈던 과연 헌금으로 저렇게 해도 되는 건가 하는 좀, 물론 헌금으로 그렇게 하지 않으면 아마 그 목사님 방법이 없었겠죠. 그 자식을 공부시킬 방법이 없었겠죠. 그러니까 그 점은 이해는 합니다만은 어쩌면 그런 걸 좀 느꼈었다라는 점이에요. 그래서 아무튼 뭐 오늘 10호짜리 그림을 지금 한 5개 진행하고 있는데, 전주역에서는 작은 그림하고 이제 그 한섬에서는 한 100호 정도 하고, 여기서는 한 뭐 10호에서 30호, 50호 넘는 거는 50호, 100호는 50호에서 300호까지 한 셈, 300호에서 한 2000호까지는 이제 익산의 큰 그 정미소 화실 이렇게 이제 장소별로 그림의 크기가 달라지고, 그다음에 조그맣게 공예품을 제작하는 것도 이제 또 하나, 그래서 이제 제가 작업실 4군데인데, 어쨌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집에 이제 가끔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들어가는데, 계속해서 이제 제가 집사람한테 주지시키는 게, 아마 연애할 때부터 제가 했던 얘기인데, 한 가정을 이렇게 <laughs> 잘해주는 남자가 절대 아니다. 그 얘기를 오늘 또 문자로 결국 했고, 지속적으로 반복적으로 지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여러 가지 뭐 조국 사태도 그렇고 결국 뭐랄까, 저는 가족 이기주의에 빠지게 되면은 한도 끝도 없다 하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러니까 또는 재산을 모으기 시작하면 또 한도 끝도 없고, 그래서 뭔가 자기가 그런 성직자처럼, 이제 저는 제 자신이 그림 그리는 성직자라고 생각하고 있으니까, 그 성직자처럼 살려면은 어쩔 수 없이 자기 가족에 대한 어떤 희생이나 또는 어떤 과도한 지출을 이렇게 못하게 하고 오히려 더 절약하게 하고 자기 식구를 그런 거는 피할 수 없는 일이다. 어쩌면 공직자까지도 성직자와 공직자까지 포함해서 좀 그런 게 기본이 돼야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제 기준이 좀 너무 좀 가혹할 수도 있지만은, 어쨌건 집에서 제가 좀 아내하고 좀 다투고 나와서 이런 영상을 한번 찍어보고 싶었습니다. 예, 이상입니다.